에코 스킬 누른 상태에서 자, 평타질 가능하고요. 공명 스킬도 가능합니다. 오늘 파수인 나와서요, 쭉 써봤습니다. 심지어 알바 갔다 와서 지금 새벽에 다시 파수인 쭉 써봤죠. 이 써보면서 이제 느낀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그 부분들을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파수인이요, 혹시라도 전무를 안 뽑으신 분들은요, 판타지 변주를 쓰셔도 괜찮아요. 물론 판타지 변주를 쓰는 경우에는 전무 효과 있던 파티원 공뻥 요런 건 없죠. 요건 못 받는 게 맞아요. 대신에 에코를 이제 가실 때 판타지 변주는 433 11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3코스트에는 공요 2개 요래야지 공요를 맞추는데 좀 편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파수인 전무 가시는 분들은요, 4 3 1 1 1 요렇게 가시면 돼요. 이때 3코스트를 왜 2개 안 가요? 물어보실 수 있는데 3코스트 하나에 공요를 가시고요. 또 하나는 체퍼 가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때 체퍼가요, 1코스트 체퍼 가는 게 나아요. 3코스트 체퍼보다 1코스트 체퍼가 체력이 더 많이 올라갑니다. 1000 정도 차이가 나요. 여러분이 만약에 판타지 변주도 없다, 전무는 못 뽑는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조금 미묘하긴 하지만 그냥 공요 있는 무기 그거 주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 협주 에너지 채워주는 무기는요, 대체가 안 돼요. 파수인의 공명 효율은요, 252 디폴트입니다. 이 252 디폴트인 게 뭐냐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노드에서 공명 해방을 사용하면은 공명 효율 10이 올라가는 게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240이나 230을 맞춰주면 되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오류 에코를 사용한다면 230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타종 거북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240을 맞춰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250까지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 크리티컬과 크리티컬 피해 풀 버프도 가능하고요. 사이클도 무난하게 돌아갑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오류를 사용하고 있는데 전 240이 나오고 있죠. 스킬 우선순위 같은 경우는요, 딱 세 가지만 찍으시면 돼요. 회복량을 위해서는 공명 스킬과 공명 해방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특수 변주 스킬 데미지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요 변주 스킬까지 찍어주시면 되는데, 명함 기준 했을 때 체퍼 세팅을 하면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대략 4만 정도 나와요. 4만. 3타 다 들어갔을 때. 근데 이게 딜 세팅하면은 명함도 10만가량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만약 풀돌 되는 순간 30만 이상의 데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명함일 때는 솔직히 말하면 변주 스킬 데미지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풀돌이신 분들이나 기대하는 거지, 명함이신 분들은 특수 변주 스킬 데미지 기대하는 거 아닙니다. 해봤자 별로 안 올라가요. 명함의 특징은 또 뭐냐면요, 이 퀵스왑을 사용 시에요, 명함은요 좀 신경을 써야 돼요.
신경 쓸 것들이 좀 많아요. 첫 번째, 협주 에너지. 요거를 좀 신경 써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공명 해방이 영역이 몇 층인지, 즉 표층인지 심층인지 해금인지 1층, 2층, 3층으로 본다 치면은 이거를 좀 신경 쓰면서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명함은 퀵스왑을 못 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못 쓰는 건 아니고요. 쓸 순 있지만 조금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이게 저도 중간중간에 무지성으로 하면은 끊겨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좀 제대로 쓰려면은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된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돼요. 맞아요. 벨리나처럼 무지성으로 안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파수인 명함은 오, 퀵스왑으로는 별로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파수인 협주를 위한 딜 사이클을 보겠는데요. 일단 협주 딜 사이클은요, 3돌 이상인 분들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명함에서 2돌까지인 분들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협주 에너지 100을 채우는 거죠. 요거를요. 즉 요거를 이제 채우기 위해서 보면은 공명 해방과 공명 스킬, 그리고 평타 2사이클을 돌려야 이게 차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RQ로 스타트를 끊어버리면 평타가 2단부터 나가거든요. 그래가지고 4단 평타까지 해도 데이터가 4stack밖에 안 돼요. 이게. 그래가지고 고안한 게 요겁니다.
물결은 길을 찾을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요 딜 사이클. 낙공 쓰는 사이클도 있고 그런데 이 낙공 쓰는 사이클들은 솔직히 말하면 실사용에서 나중 가면 묻혀요. <laughs> 이게 실사용에서 이게 허수아비 상대로는 상관없는데 낙공 사이클은 개인적으로 비추해서 요 사이클을 추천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사용하냐면 아까 이제 보여준 대로 평평 2, 평평 강공, 그 다음에 평평궁, 평평평 강공, 요런 식이에요. 에코 스킬 같은 경우는요, 처음부터 꾹 누르고 있어도 상관없고요. 그냥 마지막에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요 궁을 먼저 쓸지 에코 스킬을 먼저 쓸지는 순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편한 대로 쓰시면 돼요. 평평 스킬, 평평 스킬 쌓이는 거 확인하고 강공, 그 다음 평평 공명 해방, 때리지 마, 평평평, 그 다음에 강공, 이렇게네요.
새롭게 탄생하리.
자, 그 다음에요, 나비로 변신해서 이 스택을 쌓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요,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 않아요. 요 같은 경우는 일단 나비로 변신해서 5stack 쌓는 경우는요, 일단 5초 걸리고요. 근데 1stack만 쌓는 경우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1stack을 쌓고 바로 푸는 방법이 있는데 손이 조금 더 바쁘게 움직여야 됩니다. 요런 것도 좀 있고요. 그 다음 낙공 메커니즘 이용하는 거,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비추하는 게, 낙공 메커니즘 자체가요, 몬스터가 허수아비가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실사용에서 잘 사용되지 않아요. 낙공과 관련된 딜 사이클들이 여지껏 많이 올라왔거든요, 캐릭터들마다.
물결은 길을 찾을 때까지 침묵 속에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그 낙공 관련된 사이클들은요, 거의 다 묻혀버렸어요.
실제로 사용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요 낙공을 배제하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요 사이클을 사용할 때랑요, 공명해방, 즉 RQE 스타트하고 평평평평 강공, 평평평평평 강공 이렇게 사용한다 치면요, 대략 1초 정도 차이가 나요. 요거 같은 경우는 한 8초 정도 걸리고요. 요거는 이제 9초에서 10초 정도 걸려요. 그냥 순서대로 사용하면은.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는 게 시간을 살짝 줄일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뭐 아까 이야기한 대로 여러분, 뭐다? 3돌파 분들은요, 이딴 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이 3돌파 이상 하신 분 말로는요, RQE 그냥 써버리고 평평 치면 끝나던데? 라고 하시던데요. 아, 협주 사이클 생각을 왜 함? 아, 이해가 안 가네. 그냥 궁 쓰고 스킬 쓰고 평평 치면은 협주 에너지 꽉 차던데 왜 대체 이런 걸 왜 하는 거야? 라고 하시던데, 그거는 이제 그분은 이제 돌파하셔서 그런 거고요. 저희 이제 명함 전무들은 어쩔 수 없어요. 이거 풀돌 풀제인 분은 뭐 이러는데 저희는 풀돌 풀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돌파별 특징을 볼게요. 파수인 1체인 여러분, 편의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편의성. 뭐 공명 해방의 영역 범위도 늘어나기 때문에 몬스터가 약간 난리치는 몬스터다, 요럴 때 좀 편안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특수 변주 스킬을 쓰면은 공명 해방 영역이 끝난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퀵스왑을 좀 선호하는 분들은요, 요 1돌파를 하시면은 좀 신경이 덜 쓰여요. 이게 1돌파 안 한 분들은, 명함인 분들은 퀵스왑으로 사용할 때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거든요. 공명 협주 에너지 신경 써야지, 그리고 공명 해방 영역이 몇 층인지도 신경 써야지, 그런 게 좀 있는데 1돌파를 하면은 요런 걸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돈이면 해결됩니다. 자, 그 다음 2체인. 아, 여러분 공격력 40%는요 조스가 아니에요. 이게 보면은 막 크리티컬만 신경 쓰면서 아, 공격력 그딴 거 뭐가 중요함? 이런 분들인데 여러분 이거는 조스가 아닙니다. 진짜 좋은 거예요. 자, 그 다음 3체인. 아까 제가 요 앞에서 이야기했죠. 협주 사이클을 왜 신경 씀? 이러시는 거, 이런 말을 하고 싶으시면 3체인 가시면 돼요. 확실하게 내가 사이클을 이제 평타지를 안 하게 되니까 사이클을 돌릴 때 시간이 훅 줄어들죠. 3체인도 당연히 좋은 겁니다. 협주 에너지가 빨리 차는 것보다 결국에는 파티 DPS에 증가해요. 파수인을요 1돌파 가고 무기를 판타지 변주 준다, 또는 명함을 가고 전무를 준다, 요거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인데 이거는요 제가 한 방에 끝내드릴게요. 자, 여러분 보시면요, 지금이 무별의 교향곡, 이게 전무예요.
분부대로 하죠.
룩이 너무 잘 어울리죠? 자, 그러면 판타지 변주를 썼을 때 한번 볼까요? 우와! 뭔가 좀 그래. 미묘해. 오. 에?
오, 뭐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깔맞춤을 보통 추천하는 편이기 때문에요. 룩달을 위해서라면 전무를 가시는 걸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편의성을 위해서라면은 1돌파는 괜찮아요. 근데 이 전무를 가면 또 뭐가 좋냐면 공명 스킬을 사용해서 아군을 회복시켜주면 공뻥 효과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1돌 같은 경우는 편의성이 좀 올라간다. 명함 전무 같은 경우는 편의성은 1돌파에 비해선 떨어지긴 하지만 아군 공뻥도 볼 수 있고 룩달도 볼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파수인 이제 조합 같은 경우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파수인 조합은요, 솔직히 말하면요, 어떤 조합에도 사용 가능해요. 물론 더 어울리는 조합이 있고요. 벨리나가 들어갔을 때 더 깔끔한 조합도 있긴 해요. 근데 일단 어떤 조합에도 벨리나처럼 사용은 가능합니다. 1, 2, 3, 1, 2, 3으로 쓰는 경우에는요, 파티 사이클이요, 정말 깔끔하게 들어가요. 예를 들면 뭐 기염 같은 경우에 정말 깔끔하게 돌아가고요. 명함 파수인 같은 경우는요, 퀵사 운용 시에 아까 이야기한 대로 신경을 좀 써줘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결국엔 파수인 조합은요, 파수인 들어간 파티가 그냥 파수인 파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벨리나랑 비교가 좀 되고 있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명함 기준했을 때, 동일했을 때 엄대 엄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또이또이하다? 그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서로 명함이면. 근데 사이클을 돌리는 시간은요, 파수인하고 벨리나 명함이든 또는 파수인 벨리나가 2돌파가 돼서 벨리나도 2돌 되면 사이클 빨라져요. 파수인은 3돌파 돼야 되고요. 결국에는 벨리나가 돌파가 됐을 때도 벨리나가 빨라요. 명함 같은 경우도 벨리나가 빠르고 돌파가 돼도 벨리나가 빨라요. 그래가지고 퀵삽으로 운용했을 때는 벨리나가 더 편안한 건 맞을 거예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파수인은 좀 퀵삽을 사용할 때 좀 불편하다, 요런 이야기가 좀 있긴 하거든요. 일단 명함으로 이제 기준했을 때요, 파수인 같은 경우는요, 본인 협주 에너지 채우려면요 8초의 시간이 필요해요. 8초. 근데 벨리나 같은 경우는 5초면 돼요. 5초. 이게 명함 기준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사이클을 좀 빨리 돌리고 싶은 파티는 벨리나, 아니면 좀 천천히 가더라도 뭐 크리티컬 옵션도 받고 파수인 버프를 받으면서 가고 싶은 파티는 파수인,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장점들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맞는 파티에 내 아니면 내 뭐라고 하지? 내 취향에 맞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회복량은 충분하기 때문에요, 에코 여러분 챙길 때 4코스트에서요 굳이 치유효과 보너스를 안 가셔도 돼요. 물론 이게 4코스트에 치유효과 보너스 가고 그 다음 4돌파에 치유효과 보너스 70%가 있잖아요. 그거까지 받으면 뭐 치유량이 7000 뜬다고 하는데 우리가 사실 그 정도까지 치유량은 별로 필요가 없거든요. 이제 뭐 개인의 그것도 선택이죠. 그래서 4코스트 에코는요, 체포로 가시는 걸 개인적으로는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치유효과 보너스가 굳이란 느낌이에요. 이거는 약간 호불호의 영역입니다.
자, 그 다음에 4코스트 에코에서요, 여러분들이 오류 같은 경우는 홀드를 사용하면요, 누른 상태에서 평타나 공명 스킬도 가능해요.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이야기한 대로요, 요 오류 같은 경우는 에코 스킬 누른 상태에서 자, 평타질 가능하고요, 공명 스킬도 가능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래요. 괜찮아요.
근데 이게 끊기는 경우는요, 바로 공명 해방을 사용할 때요.
굴복하지 않아.
요때는 끊겨요. 그래가지고 에코 스킬을 꾹 누른 상태에서 평타질한다 또는 공명 스킬을 사용한다, 요거 이렇게 운영하는 방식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자, 4코스트에서요, 타종 거북이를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은요, 하나 고려해야 될 게 있는데요. 여러분 파수인 반주 스킬에서 효과가 피격 후에 회피 판정 받는 거 아시죠? 반주 스킬 내용을 보면요, 캐릭터가 피격 후에요, 회피 키를 눌러서 회피 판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타종 거북이를 사용하실 경우는요, 요 쉴드가 존재하는 기간에는 요 옵션이 터지지가 않습니다. 오, 요거 안 된다는 거. 요거는 좀 참고하셔야 돼요. 쉴드가 끝난 이후엔 터지는데 타종 거북이 쉴드가 있을 때는 저 파수인의 반주 스킬에 저 회피 판정 저게 안 된다는 거, 그거는 좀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파수인 같은 경우는 필드에서 이동할 때요, 물 위로 날아다니는 거, 나비돼서 날아다니는 거 편안하고요. 나비 되면은 낙댐도 없죠. 심지어 뭐 홀로그램 같은 데 가셔가지고 파수인 이제 보리아 이제 홀로그램 이런 거 할 때요, 몬스터한테 뭔가 아 이건 맞겠다 이런 느낌 들 때가 있잖아. 아 나 이거 왠지 회피를 못할 것 같아. 그런 경우에는 간단하게 파수인으로 swap 이렇게 해주면은 끔살 방지도 돼요. 왜냐하면 얘가 피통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그냥 보면은 뭐 탱커를 세우는 거죠, 간단하게. 그 다음 얘가 크악 크피 버프도 있어가지고 아마 여러분들이 딜러들 보통 세팅할 때 크악이나 크피 세팅을 여러분들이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파수인은 이제 있는 분들은 크악 크피 세팅에 대한 부담감이 좀 덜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해요. 그리고 이제 특수 변주 스킬에서 타임 스탑 있는 것도 완전 꿀이고요. 그리고 요 아래에 있는 내용은 이거 여러분 제가 이야기한 건 아니고요, 청자분들이 이야기한 겁니다. 뭐 엉덩이가 보인다, 피아노 쳐준다, 뭐 밑가슴은 사실 안 보이죠. 뭐 옆가슴 보인다, 이런 거는 제가 한 이야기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변태가 아닙니다. 알죠? <laughs> 자, 이렇게 파수인 쭉 봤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파수인이요, 괜찮은 캐릭터라 생각해요. 지금 상황에서 5성 서포터가 정말 귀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파수인의 가치는 매우 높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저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명함만 챙겨가든 또는 명함 전물 챙겨가든 아니면 돌파를 하든 아마 파수인에 대한 만족도는 이렇게 파수인 뭐 똥캐다, 아 괜히 뽑았다, 요런 생각은 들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돼요. 자, 그래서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